이번 시간은 large와 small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max 함수와 min 함수를 알아봤었죠. 자, max는 지정한 숫자 범위에서 가장 큰 수, 최대값을 찾아주는 함수였고요. 그 반대 min 함수, 지정한 숫자 범위에서 가장 작은 수, 최소값을 찾아주는 함수였어요. 그렇다면 이런 숫자 범위가 있는데 여기서 두 번째로 큰 혹은 세 번째로 작은, 그러니까 몇 번째로 큰, 몇 번째로 작은 숫자를 알고 싶잖아요. 자, 그래서 만들어진 게 바로 large와 small 함수라는 것이죠. 그래서 large는 큰 것이죠. 그래서 large는 몇 번째로 큰 숫자를 찾아주는 함수다. 그 다음에 small은 몇 번째로 작은 숫자를 찾아주는 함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죠. 그래서 인수로는 어떻게 되겠어요? 셀 범위가 먼저 들어가겠죠. 그래서 어떤 숫자가 써있는 이 셀 범위에서 콤마 몇 번째로 큰 그 몇 번째, 바로 K번째로 큰 숫자를 찾아봐라. 자, 이런 의미로 바로 인수는 두 가지가 필요해요. small 함수도 large랑 똑같죠. 사용 방법은 똑같아요. 예, 의미만 틀린 것이죠. 자, small은 작은 거니까 이 범위에서 콤마 K번째로 작은 수가 뭔지 그걸 찾아다가 셀에다 표시해봐라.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. 자, 답이 다 들어가 있네요. 자, 여기에 연봉이 두 번째로 큰 금액인 얼마일까 궁금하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몇 번째로, 두 번째로 큰 숫자. 그러니까 large 함수가 생각이 나자라는 소리예요. 자, large 가로 열고 여기 array라는 말이 나왔어요. array는 배열이라는 소리예요. 이렇게 줄줄이 사탕으로 붙어있는 요 범위를 얘기를 해요. 그래서 array 나오면 범위구나. 그러니까 셀 하나가 아니라는 소리죠. 그래서 요 연봉 범위에서 콤마 K는 바로 몇 번째로 큰 숫자를 찾아줄까요? 라는 소리죠. 그러니까 두 번째 2라고 써주면 돼요. 그리고 눌렀더니 자, 두 번째로 큰 애 바로 5천만 원 이렇게 나왔어요. 자, 연봉이 세 번째로 큰, 그러니까 large 가로 열고 array는 바로 숫자 범위가 되겠어요. 그래서 연봉 범위 넣어주고요. 이 범위에서 콤마 세 번째로 large한 숫자가 뭔지 찾아봐라. 자, 4천만 원이에요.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. 자, 요 옆에는 제가 이제 등수로 순위를 써놨어요. 그래서 첫 번째로 큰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. 그래서 이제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.
는 LARGE 가로 열고 array 뭐라고요? 배열 범위 넣어주고요. 콤마 k번째로 large한, 제일 큰 그랬으니까 어떻게 해요? 1을 써주면 되겠죠. 엔터. 자, 여기서 두 번째 인수인 몇 번째로 큰 이 k 값이 1이 되니까 바로 뭐랑 똑같아요? max 함수랑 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것이죠. 그래서 몇 번째로 큰 그랬을 때 첫 번째로 큰은 바로 max랑 동일한 값이 나오더라. 자, 그래서 LARGE 함수는 max 함수를 대용해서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문제에서 자, 연봉이 가장 큰 금액을 구하시오 그러면서 max 함수를 주지 않고 LARGE 함수를 줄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. 자, 한번 해볼까요? 는 max. 그래서 max 가로 열고 쭉 범위, 얘는 이게 끝이죠. 자, 인수 그냥 범위만 넣어주고 엔터 하니까 역시 9천만 원이 나오게 돼요. 자, 이번에는 SMALL 함수. 자, 몇 번째로 작은 값을 찾고 싶다 그러면 SMALL 함수가 생각이 나자라는 거예요. 자는 SMALL 가로 열고 array 범위예요. 그래서 요 연봉 숫자들 범위에서 콤마 k번째로 small한 몇 번째요? 문제가 두 번째로 작은, 그러니까 2라고 써주면 되겠죠. 그래서 엔터. 연봉이 네 번째로 작은 거 궁금해요. 자, SMALL 가로 열고 array는 범위라 그랬어요. 자, 요 연봉 범위에서 콤마 몇 번째로? 네 번째로 작은 금액 궁금해요. 자, 했더니 3,500 요게 나온 것이죠. 자, 거꾸로니까 첫 번째로, 두 번째로, 세 번째로, 네 번째로, 얘는 앞뒤에서 해도 네 번째네요. 연봉이 제일 작은 금액, 제일 작다 그러면 min함수가 생각이 나는데요. SMALL 함수로도 구할 수 있다는 것이죠. 어떻게 해요? 제일 작은, 첫 번째로 작은 것이 바로 제일 작다는 의미랑 동일하잖아요. 그래서 는 SMALL 가로 열고 array 숫자 범위, 요 범위에서 콤마 k번째로 작은, 첫 번째로 작은 값 갖고 와. 이게 바로 제일 작은 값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엔터 했더니 이렇게 나와요. 자, 확인해 볼까요? 자, min 가로 열고 연봉들 쫙 넣어주고 가로 닫았어요. 그러니까 1,000만 원 동일하게 나오게 되죠.
자, LARGE 몇 번째로 큰, SMALL 몇 번째로 작은 숫자를 찾아주는 함수예요. 요 k번째 LARGE에 1을 쓰면 max 함수랑 동일하구나. 그 다음에 SMALL 함수의 요 k를 1, 첫 번째로 작은, 그러니까 min 함수랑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구나. 이것도 기억을 해 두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LARGE와 SMALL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